너 또 바람씨한테서 돈 뜯어갔니? 이바람씨는 여자 관리 똑바로 하라는 내 얘기를 귓등으로 들었나? 어디 첩주제에 당당하게 본처한테 연락을 하지? 그것도 주기적으로. 뭐? 첩? 너 말 다 했어? 그 소리는 처음 바람 사실 들켰을 때부터 들었던 건데 아직도 어색한가 보네. 그리고 돈 뜯어간 게 아니라 아이 양육비 받은 거라고 몇 번 설명해야 알아듣니? 멍청해서 양육비가 뭔지도 몰라? <laughs> 늙고 배 나와서 남편한테 버림받은 주제에 뚫린 입이라고 따박따박 멍멍거리네. 양육비든 뭐든 네 새끼인데 왜 바람씨가 돈을 줘? 넌 정말 뇌가 없니? 애는 나 혼자 낳았어. 이 애는 바람씨 아이이기도 해. 그리고 바람씨가 너랑 바람나긴 했어도 지 자식은 끔찍이 챙긴다는 거 몰랐니? 무슨 소리야? 바람씨는 애보다 내가 더 소중하댔어. 아, 그걸 믿는 멍청이가 여기 있구나. 아무리 막장인 인간이더라도 지 자식은 소중하게 여기는 법이야. 이 멍청한 인간아. 아무리 그래도 한 달에 백만 원이라니. 이건 순 날도둑 아니야? 자식 내세워서 장사하냐? 아이고, 나의 품씨. 원래 이바람 씨는 아이 양육비뿐만 아니라 생활비도 줘야 한답니다. 생활비 없이 백만 원이면 싸게 먹힌 줄 알아야지. 어디서 주제도 모르고 상간녀가 백만 원이 맞네 적네야. 야! 그리고 너가 일을 안 하니까 바람씨 월급에서 백만 원 빠지는 게 커 보이는 거야. 나랑 살 때는 백만 원 빠졌다고 힘들고 그러지 않았어. 아, 내가 바람씨보다 월급 많다는 건 알고 있니? 너 이게 진짜? 나도 이제 일하려고 알아보고 있거든? 그래, 그러시겠지. 나이 서른 넘고 변변찮은 이력서도 없는 너가 턱이나 좋은 회사 들어가겠네. 아, 너 정말 가만 안 둘 거야! 제발 뭐라도 해보고 그런 말을 해. 너 진짜? 내가 마지막으로 경고하는데 또 한 번만 더 애 앞세워서 양육비 받아가봐. 이젠 정말 경찰에 신고할 거니까 똑바로 알아. 응? 경찰에 신고? 야, 너 몇 년 전이었으면 너네들이 한 짓 감옥 갈 일이야. 제발 주제 파악 좀 해. 애 아빠가 애한테 양육비 보내는 건 당연한 거야. 제발 주변에 이상한 친구들 말 듣지 말고 현실을 살아. 뭐? 이게 진짜?
야! 전화 받아! 나 바쁘거든. 너랑 전화할 시간 없다. 하, 현모야, 어, 입금하긴 했다. 아니, 그게 아니라 혹시 해품이한테. 하, 현모야, 나 너무 힘들어. <laughs> 힘들겠지. 넌 어떻게 바람이 나도 그런 애랑 바람이 나냐? 나 정말 너가 그리워. 내가 어떻게 너 같은 애를 두고 바람을 피운 걸까? 갑자기 뭔 헛소리를 하는가 했더니 너 술 마셨구나? 어, 한잔했어. 우리 승우한테 양육비 보내준 걸로 한 소리 하더라고. 그래, 나한테도 난리치더라. 관리 좀 잘해. 현모야, 나 정말 너무 힘들어. 나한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면 안 될까? 뭔 기회는 기회야? 우리 아들 승우도 너무 그립고, 아, 난 해품이가 이렇게 멍청하고 무대뽀 같은 여자일 줄은 꿈에도 몰랐어. 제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기회를 줄 수는 없는 거야? 현모야? 내가 진짜 어이가 없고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온다. 너 처음에 나의 품이랑 바람났을 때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다 잊어버렸니? 내가 울고 불면서 승우까지 업고 찾아갔을 때 나의 품 앞세워서 나 내쫓은 건 기억나니? 그리고 너랑 여전히 부부관계인데 주변인들한테 이혼한 것처럼 말하고 다녔지. 그것 때문에 나는 영문도 모르고 이혼녀 취급받았고 승우는 아빠 없는 아이 취급받았어. 그랬던 인간이 뭐? 아이가 그리워? 양심이 있으면 승우한테 양육비나 잘 보내고 얼굴 보이지 마. 현모야, 아, 내가 정말 미쳤었나 봐. 내가 왜 그랬는지 나도 정말 모르겠어. 그래, 걔, 걔한테 홀려서 그랬던 거야. 홀리는 것이나 홀리는 놈이나 똑같아. 그리고 나의 품이 그렇게나 싫으면 지금이라도 갈라서면 되지. 대체 뭐 때문에 그러고 사는 건데? 아, 그, 그게... 뭔데? 빨리 말해. 나의 품 부모님 명의로 대출을 좀 받았어. 와, <laughs> 와, 정말 너 정말 미쳤구나. 나 정말 이 돈만 갚고 일만 잘 해결되면 너한테 돌아갈 수 있어. 정말이야. 나 이제 깨달았어. 너가 진짜 내 사랑이야. 날품 같은 여자애 이젠 사랑하지 않아. 걔랑은 억지로 함께 있는 거야. 믿어줘. 아, 이거 상상 이상으로 또라이네. 더 이상 연락하지 마. 한 번만 더 연락하면 이 사실 너 주변에 싹 다 뿌려버릴 거니까. 현모야, 내가 조금 생각해봤어. 연락하지 말라니까. 너가 화가 풀릴 때까지 개인적으로 연락은 하지 않을게. 대신 우리 승우랑은 종종 만날 수 있도록 해주면 안 될까? 승우도 나 찾지 않아? 승우가 찾기는 하지. 음, 그럼 아이 앞에서 그 어떤 헛소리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아, 저, 정말 허락해주는 거야? 아, 그럼 당연히 약속할게. 믿어줘. 현모야, 승우랑 시간 보낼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고마웠어. 한 달에 한 번씩 볼 수 있도록 허락해줘서도 고맙고. 내가 더 잘할게. 나한테 더 잘할 필요는 없고 승우한테 잘하기나 해. 승우가 아빠를 좋아해서 허락해준 거니까. 그리고 혹시 몰라서 단단히 경고하는 건데 혹시 승우 시켜서 엄마랑 같이 살자고 얘기해보라던가 그런 헛짓 하기만 해. 아, 아니야. 절대 그런 말 하지 않을게. 그런 일 있으면 바로 승우랑 만나는 일 없게 할 거니까 알아서 해. 알겠어? 아이, 그럼. 지나고 보니까 아이만큼 귀한 게 없더라고. 나도 많이 반성하고 있어. 그리고 내가 이렇게 허락해줬다고 다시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을 거라는 기대하지 마. 마찬가지로 내가 이혼해주지 않는 것도 미련이 있어서이거나 아쉬워서 아니라는 것도 기억해. 내가 이혼해주지 않는 건 그 여자가 떵떵거리면서 본처로 살게 해줄 마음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어, 알겠어. 혹시라도 땀만 품고 헛짓거리 하는 순간 너가 했던 쓰레기 같은 짓 전부 까발릴 거야. 나 그동안은 승우만 보고 참았어. 두 번 기회는 없어. 그리고 그 여자 단속도 똑바로 해. 어, 걱정하지 마. 내가 단단히 일러놓을게.
야! 너 진짜 내 말이 말 같지 않아? 내 말이 우습지? 네, 다음 첩. 이게 진짜! 너 대체 무슨 생각인 거야? 이혼만 안 할 뿐 가족으로 같이 살 생각은 없다며! 응, 그 생각엔 변함이 없는데. 근데 왜 너 아들이랑 바람씨를 만나게 해? 아, 별건 아니고 승우도 아빠를 보고 싶다고 하고 이바람 씨도 아이를 만나고 싶어 해서. 내가 아무리 그래도 아빠와 아들 사이를 어떻게 떼어놓겠니? 아니지! 너가 못 만나게 해야지! 저기요, 나일품 씨. 이바람 씨가 먼저 만나게 해달라고 한 거라니까요. 모르겠고 한 번만 더 이런 일 있기만 해. 나는 정말 늘 궁금해. 너는 맨날 한 번만 더 이런 일 있기만 해 라고 하는데 실제로 뭔가 한 적은 없잖아. 아, 기억력이 나빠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하나도 기억을 못하는 건가? 뭐? 이게 진짜 말 다 했어? 아니, 말 다 못했다. 아, 바빠 죽겠는데 맨날 너한테 연락 오는 것도 짜증나고. 아무래도 너가 주제 파악을 못하는 것 같아서 한번 제대로 짚어주려고. 뭐? 주제 파악? 그래, 주제 파악. 너는 내가 이혼해주지 않으면 죽을 때까지 첩이야. 너가 만약에 이바람 애를 낳아도 그 애는 아빠도 없이 엄마 호적에만 올라가는 거고, 너랑 이바람은 법적으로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지. 그냥 남이야. 나. 이뿐만이 아니지. 부부처럼 살고 있는 사람들이 혼인신고도 못하고 있다는 걸 주변 사람들이 알아봐. 아이고, 부끄러워. 그만해! 너네 부모님 곧 혼인신고하고 결혼식 올릴 거라고 알고 있다며? 어쩌냐? 결혼식 올리면 내가 찾아가서 너네 둘 불륜 증거 다 소문낼 거고, 너가 직장이라도 잡으면 거기 쫓아가서도 너 불륜녀라는 거 다 소문낼 건데. 너 독한 것! 어, 독한 것. 그래, 나 독한 것이다. 멀쩡히 애 있는 유부남 꼬실 생각이었으면 이 정도는 감수했었어야지. 안 그래? 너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아? 무사하지 못할 건 또 뭐야? 그리고 이바람도 마음이 예전같지 않다네. 뭐? 너 그게 무슨 소리야?
애써서 뺏어갔으면 좀 잘 지켜. 네가 얼마나 이리저리 긁어댔으면 힘들다고 나한테 연락을 하니? 맨날 술 먹고 전화 오는 거 받아주는 것도 이젠 지친다. 너가 관리 좀 잘해. 너 남자잖아. 뭐, 뭐야? 설마 바람씨가 너한테 돌아가고 싶다고 말이라도 한 거야, 뭐야? 그렇게 쉽게 말해주면 내가 이간질하게 되니까. <laughs> 말해주긴 좀 그렇다. 너가 이 바람한테 직접 물어봐. 너, 너 그거 자세히 말해! 빨리! 내가 너 좋으라고 그런 말을 자세히 하니? 이쯤 되면 주제 파악 좀 했을 것 같은데. 차단한다. 야! 말하고 가라고! 뭐 예상하셨겠지만 이 바람은 매일매일 울면서 전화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가 달라지겠어요? 한 번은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 앞까지 찾아와서 붙잡고 빌길래 한바탕 난리를 치고 쫓아냈습니다. 나 해품은 어떠냐고요? 예전엔 돈 문제로 불티나게 연락했다면 이젠 제가 이 바람이랑 같이 있는지 확인하려고 연락하네요. 둘 사이에 정말 무슨 일이 있기는 한가 봐요. 하긴 바람나서 와이프도 버린 인간을 어떻게 완전히 믿을 수가 있겠어요? 다 자기 업보라고 생각해야죠. 전 아이와 함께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아이에게 미안하지만 바람난 남편과는 절대 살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아빠 분량만큼 아이를 더 사랑해주려고 노력하고 있답니다.